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울티마툴레 티비입니다. 아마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내게 가장 영향을 끼친 몇 가지를 꼽으라면 이것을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엘버트 후버의 저서 가르시아에게 보내는 밀서라는 아주 분량이 적은 도서입니다. 분량이 몇 페이지에 지나지 않지만 그 깊이는 수백 페이지의 서적을 능가하는 인간 개발의 지침서라고 감히 말하고 싶습니다. 내가 이 책을 접하게 된 것은 삼십수년 전인 팔십 년대 중반으로 기억됩니다. 당시에 직장인이라는 월간지가 있었는데 이 책이 단행본 부록으로 끼워 있었던 것입니다. 분량이 원래 적어 표지까지 이십여 페이지에 지나지 않는 것으로 기억되는데 서문이 본문보다 길은 영문과 번역본으로 같이 실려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워낙 적은 분량이라 몇 분 동안 읽고 말았는데 후에 몇 번을 더 읽은 후에 그 책에서 많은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대략의 줄거리는 이렇습니다. 천팔백구십팔 년 미국과 스페인과의 전쟁 당시 미국 대통령 맥킨리는 스페인의 식민지였던 쿠바 반군 지도자인 가르시아 장군에게 긴밀한 편지를 보내야 할 중요한 상황에 있었습니다. 그 당시의 쿠바 상황은 내전 중이었고 우편물이나 전보 등이 전달될 수 없는 혼란한 때였습니다. 게다가 가르시아가 어디에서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알 수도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누가 가르시아에게 밀서를 전달할 적임자의 것인가? 관료들의 추천에 놀랍게도 적임자로 추천된 사람은 로완이라는 젊은 육군 중위였습니다. 로완은 쿠바 정글을 헤치고 어디에 있는지 정보도 없는 상황에서 마침내 가르시아에게 밀서를 전하고 답서까지 받아오는 임무를 완수하게 됩니다. 로완이 어떻게 보트를 타고 쿠바 해변에 도착하여 어떤 과정으로 가르시아를 만나 임무를 수행했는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 무엇 때문에? 어떻게? 어디에서? 어디로? 등의 이유와 방법 등을 묻지 않고 자신에게 주어진 임무를 자신이 알아서 수행했다는 것이 놀랍도록 훌륭한 것입니다. 리더의 중요한 지침을 자신의 지혜를 모아 위기를 스스로 극복하고 정해진 목표를 달성했다는 의지와 자신감이 중요한 것입니다. 불평불만이 많은 구성원은 조직에서 인정받지 못하거나 조직의 리더가 될 수 없을 뿐더러 조직에 도움이 될 수 없습니다. 로완 중위가 임무를 완수하는 과정은 위험과 어려움의 연속이었을 것입니다. 이를 극복하는 것도 목적을 달성하는 것도 자기 자신의 몫인 것입니다. 지금 우리 경제가 어려움에 처해 청년 실업이 심각한 지경입니다. 지혜를 모아 자기 개발에 최선을 다한다면 자기 자신만의 노하우로 성공하지 못할 것도 없습니다. 희망을 갖고 힘차게 나아갑시다. 자기의 인생을 결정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이 아닌 바로 자신이기 때문입니다. 젊은이 여러분, 힘냅시다.